딱 좋은 라디오 화들짝 초대석. 딱 좋은 라디오에 아이돌이 왔습니다. 아이돌 트롯의 선구자, 개척자. 그 출발점에서 많은 젊은 팬들과 그리고 어머님 팬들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돌 트롯의 기수 성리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돌 <laughs> 트롯의 선구자 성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괜찮아요. 선구자.
아우, 네.
네.
아, 또 영광이죠.
<laughs> 사투리가 튀어나오네.
아, 저 이미 익숙해졌어요. 이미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제 고향도 경상도거든요, 사실.
어디예요? 아, 안동이구나.
안동인데 이제 태어나자마자 서울로 상경한 사람이라서 사실 기억은 안 나지만 너무 정겹네요, 이상하게.
네. 아, 근데 스튜디오가 굉장히 밝고 환합니다. 여기 저 조명 감독님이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도, 예, 자체 조명이네.
아우. 아우. 아이, 아우, 가찬입니다. 아우.
예, 김성리 가명 만들어야 되겠. 조명발 선생으로. 아, 밝습니다.
조명빨 선생으로.
예, 아, 굉장히 밝습니다.
아우, 시작부터 감사합니다.
예, 아, 피부 관리 굉장히 잘하고 있네 아주.
아, 또 피부과를
<laughs>
이 캐시를 또 쓰면은 <laughs> 좋아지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지금 녹색창에 가수 성리 검색해 보십시오. 깜짝 놀랍니다. 아, 근데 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예.
아유, 아닙니다.
사진도 굉장히 잘생긴, 예, 진짜 아이돌 트롯 가수가 어떤 외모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지만 이게 사진보다 실물, 아유, 잘생겼다. 아, 프로필 딱 보니까 나를 노려보고 있네. 그윽하게 쳐다보면서.
<laughs>
예, 예. 우리 부산 영남 팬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제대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산 청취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아이돌로 시작하고 요즘에는 트롯으로 좀 활동하고 있는 가수 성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동 출신이라서 이름도 성리하게 고장답게 성리.
제 또 이제 팬클럽 이름도 어쩌다 보니 성리학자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네. <laughs>
예. 되게 학문적인 가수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는 또 거리가 멀어가지고요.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예.
네.
굉장히 유괴적인 가수이기도 하고.
<laughs>
예. 가수 성리 여러분들 검색해 보셨죠? 잘생겼죠?
아유.
그렇습니다. 이 가수입니다. 예. 뭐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3월 초에, 그러니까 이번 달 초에 리패키지 앨범이 나왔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전에 나왔던 앨범을 다시 모아서 예쁜 패키지로 해서 다시 앨범을 냈는데 신곡도 있고 또 편곡해서 올린 곡들도 있고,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새로 나온 앨범 소개 좀 해주세요.
이번 앨범에 이제 원래 그 세연이라는 앨범인데요.
네네.
세연 앨범에서 원샷이라는 타이틀곡 중에 한 곡이 있어요.
네.
근데 이 곡을 EDM 리믹스로 또 새로 추가를 해가지고 리패키지 앨범으로 이번 3월 4일에 새로 발매를 했습니다.
네네.
네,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최근에 그 트롯 앨범을 제가 받아봤을 때하고 완전 분위기가 다릅니다.
네. 어떤 게 다르시죠?
그러니까 이게 사진 하나하나가 이건 전부 다 뭐 진짜 이 아이돌 가수의 앨범 같은 느낌이라서 팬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쵸. 사실 이게 트롯 앨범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다른 분위기일 수가 있긴 합니다.
예. 아 맞아요, 진짜.
네네.
예. 이 변해가는 트롯 시장의 이런 흐름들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예.
아우 네네.
정말 그 한가운데 성리 씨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성리 씨가 이번에는 리패키지 앨범의 타이틀곡이 있습니다. 요즘 또 한창 활동하는 곡인데요. 당신이 아니었다면이죠.
네네. 당신이 아니었다면.
네, 이 곡 듣고 돌아와서 계속해서 토크 이어가겠습니다.
내 생에 당신이 아니었다면 어찌 꽃이라 하겠소. 모진 세월도 거친 풍랑도 어찌 견뎌왔겠소. 젊은 청춘 뜨겁게 덤볐던 세상 속에도 당신과 맞잡은 손이라 행복하오. 아, 당신이어서 다 이만큼 완장소 모진 내 삶에 온기를 내요. 당신이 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소. 지금의 당신이 아니었다면 내 삶 삶이라 하겠소. 기억 한자도 쉼표 한심도 어찌 쓸 수 있겠소. 눈물 속에 써내린 내 인생 책만 수백 권, 그 중에 당신이 있어서 충분했소. 아, 당신이어서 다 이만큼 완장소 모진 내
삶의 꿈길을 내어 당신이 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소. 금보다 값진 눈물 내 꿈을 수놓아준 당신 인생을 그 어떤 보화로 세계 다 갚겠소. 아, 당신이어서 다 이만큼 원장소. 당신이 아니었다면 아니었다면 어찌 아득한 저 길 위를 나 홀로 걸었겠소. 다 이만큼 원장소. 당신이 아니었다면 아니었다면 어찌 아득한 저 길 위를 걸어왔겠소. 당신 하나면 충분하오 영원토록.
성리의 당신 아니었다면 듣고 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감정 처리가 되는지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아, 네네.
예.
사실 되게 이 곡을 녹음할 때 엄청 진지하게 평소에 노래하는 것보다 더 통을 훨씬 크게 쓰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녹음을 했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만큼 이 만드셨던 작곡가분께서도 좀 이제 되게 심의를 기울여 가지고 디렉을 많이 봐주셨고 그래서 그만큼의 좋은 퀄리티의 지금의 곡이 나오지 않았나 싶고 이 곡의 해석력, 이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아니 진짜 제목만 들어봐도 그게 20대 초중 중반의 나이에서는 예, 처리하기 힘든 부분들이 꽤 있었을 것 같아요.
저, 예.
어떤 생각으로 녹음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이게 사실 말 그대로 당신이 아니었다면이 제가 당신이 아니었다면, 그러니까 즉 저에게 있어서 소중했던 사람들에게 이제 들려드리는 곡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뭐 가족 아니면 친한 지인들, 팬분들 뭐 이런 분들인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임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감정 처리가 좀 조금씩 되긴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아 근데 그 말하는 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 외모하고 다르게 남자답네요.
아, 제가요?
약간 군인 같은 느낌도 있네. 저 절도 있는 느낌.
아, 군대 가면 잘하겠죠?
네, 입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또르륵.
예.
<laughs>
정말 그 훈련소 앞에 얼마나 성리 씨가 군대 갈 때 많은 팬들이 와가지고 코로나가 풀리면 각국의 팬들이 다 와가지고 오빠 잘 갔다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야, 아닙니다.
예, 외국어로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유.
한국말로도 막 하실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얘기는 접어놓도록 하고.
네.
예.
Thank you.
성리 씨가 갑자기 좀 우울해진 것 같아서.
아우, 확 오르시네요, 갑자기.
예. 아무것도 아니다 그거.
그쵸? 맞죠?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아이돌 활동을 하다가 트롯 가수로 전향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도 나왔습니다.
네.
뭐 종편에서 하고 있는 뭐 트롯 관련 프로그램들.
네.
예. 어때요? 좀 거기에 좀 나오고 나서는.
우선 제가 경험하지 못한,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예능이라는 프로그램을 고정으로 들어가서 경험을 해봤고, 그것만 있어서도 정말 값진 경험이면서도 이게 트롯이다 보니까 연령대가 굉장히 굉장히 다양해요.
네. 음. 음. 네네. 네.
10대가 아닌 9살부터 70대까지 전 출연진이 다 있는데, 제가 그 프로그램 나가기 전에는 제 나이가 20대 뭔가를 해놓고 안 해놓으면은 이제 30대 가서 큰 정말 고생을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좀 많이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음. 음음. 부담이 없어지면서.
좀 더 인생에 있어서 부담이나 여유를 좀 둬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예. 음. 네.
사는 거에 있어서 좀 많은 경험을 느낀 것 같아요.
아.
트롯을 하면서.
노래로서도 느끼고 그리고 같이 프로그램을 하는 많은 동료들을 보면서 선배들을 보면서도 또 많이 느꼈고.
네. 네네, 맞아요.
예. 나왔던 프로가 트롯 파이터?
네, 트롯파이터, 그리고 그 전에 보이스트롯 경연 프로그램 2개 나왔었습니다.
보이스트롯. 예예예예. 나오면서 그래도 좀 인상 깊게 정말 나한테 도움을 많이 주시고 잘해 주셨던 선배가 있다면 누가 있었습니까?
너무 많은데.
예. 뭐 다 안 드리니까 지금 얘기 뭐 예 가려서 해도 돼요 그냥.
그럴까요?
섭섭해할 사람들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뭐, 우선은 뭐, 그 이제 창렬 형님, 그리고 홍경민 형님 두 분이 초반에 저희 같은 가수 팀 대기실을 썼는데 굉장히 분위기를 이끌어가면서 재밌게, 그리고 후배들에게 조언, 그리고 조금 더 분량을 더 나오게 해주려고 말을 걸어주고, 정말 이게 진짜 많았거든요.
괜찮습니다. 예, 김창렬 씨. 예예. 네네. 어어. 예. 예. 아하. 예예.
방송에 안 나와서 그렇지 너무 감사한 형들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만기 형님 너무 너무 착하시고 너무 잘해주시고, 그 외에 봉기 형님도 그렇고, 그리고 박광현 형님, 예, 그리고 우승했던 세욱이 형님, 현민 형님, 되게 많으신데, 글쎄요, 너무 친해져서 사실 이렇게 경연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너무 정들어가지고요, 굉장히 가까워집니다.
음음. 예예. 아, 백봉기 씨. 예. 음음. 예. 어. 네네. 상 받은 것 같네요 지금.
아우, <laughs> 수상소감.
반면에 나한테 좀 쓴소리도 하고 뭔가 좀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차가우면서도 좀 이렇게 요즘 시체말로 츤데레다.
네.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선배가 있었을까요?
츤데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나한테 무섭게 하지? 저렇게 얘기하지?
아, 오늘 쓴소리긴 한데 이게 근데 받아들이면 굉장히 달콤한 나에게 열매가 될 것 같은데?
정말 사실적으로 있으면은 뭔가 재밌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없네요.
예. 예, 없다. 예, 알겠습니다.
정말 없어요. 네.
벌써 방송계에 물들었군요.
아, 벌써 이렇게
<laughs>
잘못된 방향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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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닌가요?
예, 절대 아니고.
너무 진지했나?
<laughs> 아니, 근데 아이돌 하다가 트롯 하니까 좀 어렵고 힘든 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죠.
예.
일단은 <laughs> 예능을 제가 했잖아요. 트롯파이터라는 예능을 찍으면서 분명히 이제 뭐 리액션 이런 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출연진 패널들에게는 있어야 되는데, 전 사실 정말 웃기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약간 개그맨처럼 웃기는 게 저의 취미인데 아이돌이라는 타이틀이 있다 보니까 그 전에 아, 내가 과연 이 정도로 리액션을 하면서 웃겨야 될지 아니면 이 정도만 하고 아이돌의 선을 지켜야 될지 라는 이 고민이 제일 가장 컸어요.
예, 예.
전 예능을 찍으면서.
아이돌의 체면을 지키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예. 그쵸.
예.
근데 그걸 확 깨버리면 혹여나 지금 기존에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아, 조금의 반감을 사지 않을까, 아니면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아, 선우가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그래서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을까, 약간 이런 고민이 두 개가 너무 커가지고 사실 아직까지도 조금 그렇습니다.
어. 어. 음. 음. 예. 트롯을 하면서도 그걸 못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아, 예. 그쵸. 제 자신이 약간 멋있는 척하고 이런 게 너무 습관화돼 있어가지고 <laughs> 돼 있더라고요, 바보같이.
<laughs>
아, 그래가지고 아우.
어. 아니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트롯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을 만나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냥 한번 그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팬들이 오빠 그러지 마요 라고 하는 것도 관심이라 생각하니까. 예, 지금 좀 웃겨주세요.
그래요. <clears throat> 뭐 사실 저 이제 뭐 이번에 영통 팬사인회라고 최근에 많이 진행을 했어요.
아, 영상통화 뭐 이런 거.
네, 영상 통화로 이제 근데 저를 보시는 분들은 많이 봐왔던 분들인데 사실 그분들은 저가 어떤 사람인지 대충 파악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TV 상으로만 봤던 우리 뭐 이제 어머님들이시나 이런 분들은 잘 모르세요.
예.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들. 예, 예. 예.
그래서 뭐 글쎄요.
뭐 앞으로 다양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면 되죠, 뭐.
그쵸, 네.
네네.
웃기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네, 재미난 모습을 많이 보여준답니다. 예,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원래 그 소속됐던 했던 그 아이돌 그룹이 레인즈라는 팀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레인즈라는.
이 팀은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까?
아니요, 이 팀은 정확히 18년도 10월 말에 종료가 돼요.
2018년도. 예.
네.
그렇구나.
1년 활동하고 원래 애초에 끝나는 계약인 팀이었어가지고 사실 더 연장을 바래왔긴 했었는데요.
음. 예, 예.
팀 전체가 사정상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많이, 많이 아쉬웠죠.
네. 하지만 뭐 레인즈와 이별하면서 성리 씨한테는 트롯이 다가왔지 않습니까?
또 트롯이 다가왔죠. 네.
그렇습니다. 예.
살 길이 또 다가왔습니다.
<laughs>
네.
예. 이제 트롯과 막 연애를 시작한 가수 성리 씨입니다.
아유.
예.
더욱더 뜨겁게 트롯과 사랑할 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또 연습하고 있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성리 씨 기억해 주시고 일단 성리 씨와 함께한 화들짝 초대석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아이고.
그 광고가 나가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목을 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그 가수들 보면 과거에는 당연히 방송에 와서 노래를 하든 안 하든 항상 목을 준비를 시켜놓거든요. 근데 요즘엔 그런 분들이 잘 안 보이는데 성리 씨는 아까 우리 들어오기 전부터 계속 혼자서 목을 풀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네. 그게 사실 목이 그렇게 지금 잠 못 자고 왔어요, 사실. 제가 또 부산 스케줄이 약간 설레거나 다음날 스케줄이 있으면 잘 못 자는 타입이라 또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라 또 그 상황에서 아까 그 전 녹화에서 노래를 많이 부르고 왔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혹시나 좀 실수를 할까 봐, 예, 그런 좀 긴장감에 그런 좀
어어. 어어. 예. 아니, 괜찮습니다. 뭐 음이탈도 웃깁니다.
그렇게 또 웃음을 줄 수가 있군요.
<laughs>
이번에 한번 제대로 웃겨볼 수 있겠어요. <laughs> 웃을 준비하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성리 씨의 활약을 진짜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뭐 우리 딱가족들부터 시작해서 성리 씨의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듣고 계실 텐데 올해 뭐 활동 목표 뭐 이런 이야기들 마지막 인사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올해 이제 21년도 벌써 3개월이 지나갔는데 남은 한 해 동안도 정말 많은 모습을 최대한 TV나 이런 곳에 많이 비춰져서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모습 보여드려서 기억에 남는 가수가 될 거고요. 더 성장하는 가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또 경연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는데
아, 네, 맞아요. 이번 맞아. <laughs> 그 보이스킹이라는 프로그램도 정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들의 관심이 저희 가수분들을 행복하게 해주십니다.
네. <laughs> 아, 그럼요. 예. 여튼 그 오디션 프로그램 예, 잘 되면 오늘이 마지막 만남이겠네요.
네네. 아, 잘 되면.
네.
저는 잘 돼도 근데 사실 의리가 있기 때문에 올 겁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그 말을 끌어내기 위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쵸?
예.
네, 눈빛이 너무 보였습니다.
<laughs> 자, 성리의 원샷. 이거 EDM 버전입니다. 신나게 남겨드리면서 성리 씨와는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파이팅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깔끔하게 부드러운 이 남자를 오늘은 잊어볼란다. 오늘 저녁 집에 가기는 싫어. 쓸쓸하게 술이 한잔 생각나. 찬란하게 가득히 빈잔을 채우고 쓸쓸한 이 밤도 한잔해 하며 오늘을 잊어볼란다. 다 같이 시원하게 원샷 힘내라 우리 인생여. 시원한 이 한 잔에 우리 내일을 바라본다. 또 한 잔을 부딪히며 다시 잔을 채워요. 잔을 채워 딱 한 잔. 깔끔하게 부드러운 이 한 잔에 오늘은 잊어볼란다. 저녁 집에 가기는 싫어.